네, 오늘은 한무도 서울 전수회 승단 심사식입니다. 한무도 수련자들이 그동안 얼마나 수련했는지를 테스트해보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무도 서울 전수회는 작년 6월에 시작돼서 이제 막 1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30명 정도의 수련생들이 주말 전수회를 통해서 수련을 했는데요. 이제 최종 3인이 1연성까지의 수련 커리큘럼을 모두 다 배우고 오늘 승단 심사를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한무도의 수련량이 생각보다 많아요. 우선은 한무도는 5법 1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법, 보신법, 검도법, 혈법, 무법 이렇게 5가지 기법을 모두 보게 되고요. 1연성의 승단심사의 기준은 그것들을 아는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가, 흉내를 낼 수 있는가 정도입니다. 한무도 승단심사를 하려면은 이제 지도자 외에 이제 1급 지도자가 오셔야 되는데 군산대학교의 교수로 근무하고 계시는 제 스승님을 오늘 모셨어요. 스승님을 모셨는데 아주 깐깐한 분이셔서 세 분 다 통과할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긴 합니다.
또 하늘과 땅과 내가 일치가 되는 어떤 그런 철학적인 의미도 담겨 있어요. 땅에 있는 걸 먹고 하늘에 있는 걸 또 흡입하고 그리고 내가 같이 소화돼서 되게 노자 철학하고 좀 비슷한 게 면이 있습니다. 따라 하십시오. 동작 하나하나를. 근데 그 속에는 우리 한민족의 지혜가 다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철학을 몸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죠. 좀 더디 가도 됩니다. 더디 가도. 제가 잔소리 좀 해도 되나요? <laughs> 내려베기만 한 30만 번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이 좀 돼야 되겠다는 그런 일념하에 계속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아, 내려베기 그만해도 되겠다 할 때까지 했거든요. 자신에게 항상 물어봅니다. 그럼 이제 조금 좀 더 이렇게 연성이 쌓이고 나면 나를 볼 수 있을 것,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1년 동안 수련한 걸 이렇게 스승님 앞에서 이렇게 점검받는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보람된 시간이었고요.
부산에서 멀리서 올라와 주셔서 이렇게 자리 마련해 주신다는 거에서 항상 감사하고.
진심도 생각해서 네.
같이 훈련할 수 있는 좋은 친구들이 이제 많이 생겨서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